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에코프로 단기 급등 이후에 충격 조정이 진행이 됐던 종목이죠. 어, 지난 시월 달에는 사만 오천 원대로 저점으로 해서 단기간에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는 급등세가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십일월 들어서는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폭이 깊어졌죠. 이에 따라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고점에서 하락을 했었는데요. 상승폭의 절반 정도, 즉 이분의 일 정도 되는 수준에서 정확하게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면서 재상승 반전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시장도 그동안 충격 조정해서 다소 좀 벗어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반등이 시도되고 있고, 동사 오늘도 현재 보합세에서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지만 그동안 하락 과정에서 단기 장소로 작용했던 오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해 나가고 있죠. 일단 오 일선에 의해서 이십 일선을 돌파할지, 또 매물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지, 전체적인 업황, 그리고 또 동사의 앞으로 실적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여러 가지 변수들을 체크하면서 동사에 대한 대응 전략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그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이 시초가방을 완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수익들이 엄청나게 터져나오고 있죠. 여기서 사실상 뭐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고 나면 계좌가 불어나는 그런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도 김사부가 입장하는 순서대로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질 것이다 라고도 장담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약속 지켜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어, 김사부 시초가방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에코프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까지 해드려요. 그러니까 뭐 주식에 물려서 고생할 필요가 없이 수익을 챙겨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셨다시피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성과 한번 볼까요? 어, 십일월 이십오일 로킷헬스케어, 그래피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난, 어, 십칠일 그리고 또 지난 이십일에도 해드렸죠. 십칠일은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어요. 거침없이 상승했던 종목이죠. 그리고 또, 어, 그래피의 경우에는, 어, 일단 그 미 에프디에이 승인을, 어, 바탕으로 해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해 나갈 수 있는 종목으로서 평가를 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그래피가 상한가에 바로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한가 매도라니까 탄력이 크게 둔화됐죠. 한 육 퍼센트까지 탄력이 둔화돼서 다시 한번 또 타점을 잡-, 잡아드렸어요. 로킷헬스케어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 중으로 칠만 삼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죠. 그리고 이십육일에 그래피 다시 한번 해드렸죠. 탄력이 둔화됐기 때문에 상한가 팔고, 어, 본질은 변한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 타점을 또 잡아드렸고, 범한퓨얼셀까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범한퓨얼셀이 십삼 퍼센트 상승 중으로 삼만 삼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혜택을 챙기자고 있고, 그래피가 매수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육천칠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는데 결국에 그래피 이날 또 상한가까지 또다시 말아붙였죠. 그리고 오늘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사실 지난 삼월달 바닥부터 매수를 해서 삼백 퍼센트 무상 증자까지 받고 권리락 이후에 아, 일단 정확하게 최고치에서 매도를 해드렸던 종목이죠. 최근 들어서 일단 또다시 전일이 정비되고 있기 때문에 해자 타점을 잡아드렸고 사면까지 이렇게 드렸는데, 사면이 오늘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삼만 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고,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칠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죠. 지금 보시면 적중률, 수익률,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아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삼십오 년간 증권시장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해왔던 김사부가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은 경험을 갈아놓고 지금 종목들을 압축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죠. 이제 올해 주식시장도 십이월 한 달 남았습니다. 십이월 달 마무리를 잘 해야 또 내년도 멋지게 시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연말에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보겠다. 이런 분들은 지금 입장을 해서 며칠이라도 모의투자 이번 주에 보세요. 그리고 모의투자 결과 아주 기대했던 이상으로 나올 것으로 장담을 드리는데요. 십이월 달부터 직접적으로 매매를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폭발적으로 좀 불려가 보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김사부 시초가방 무료이기 때문에 어, 비용 부담 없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상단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다른 건 필요가 없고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시면 뭐 아주 간단하죠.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십이월 달에 기본적으로 더블 이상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코프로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업황에 대한 부분들 한번 살펴보고 또 실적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또 동사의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대응들, 또 세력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어, 리튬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들은 나름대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영향에 반영이 되는 것들은 양극재와 전구체를 생산하는 시점은 육 개월 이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올해 사 분기부터 내년까지 이천이십육 년까지 올해 우리나라 이차전지 산업의 수요가 다소 좀 역성장을 하지 않겠는가라는 우려도 있기도 하죠. 국내 기업의 가장 중요한 미국 시장에서 즉 오비비에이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아이알에이가 일몰이 되어지면서 수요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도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전에는 전기차를 구매하는 고객이 최대 칠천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한다면 뭐 한 천만 원 정도 가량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만은 이런 혜택들이 지난 구월 삼십일부로 폐지가 됐었죠.
어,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우리나라 이차전지 업체의 글로벌 마켓 쉐어의 경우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유럽 시장의 경우에 이에스지를 적극적으로 추진한 만큼 미국과 다르게는 관세 장벽을 두지 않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위적인 관세 장벽은 주로 미국 시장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관세로 인한 수혜가 나타나면은 해당 시장에 성장을 하고 있어야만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미국 시장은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이 아이알에이가 일몰로 되, 일몰이 되면서 전기차 시장 역성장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여기에다가 관세라는 인플레이션 압력까지 겹치면서, 어, 미국 소비자들의 전기차 수요가 한풀 좀 꺾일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겠다. 일단 그 시장을 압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에이아이에 따른 그 에이아이 투자에 따른 전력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 이에스에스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점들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죠. 물론 그렇지만은 이차전지 사업 구성에서 아직까지는 이 이브이가 절대적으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브이향 수요 대비 약세 대비해서 이에스에스의 수요가 일단 그 이차전지 수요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이것들을 완전히 회복을 시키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차전지의 수요를 살펴보면 이브이 사업 쪽이 칠십삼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 사업이 십구 퍼센트 정도로 일단 이브이 사업 쪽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 있죠. 그리고 또 국내 기업의 경우에 이에스에스 쪽의 매출 비중이 일본이라든가 중국 등 주요 경쟁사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다라는 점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부정적인 말씀을 먼저 드렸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의 경우에 올해 흑자 전환에 대한 것들 달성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동사의 그 삼 분기까지의 그 누적 그 실적들을 보게 되면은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을 보면은 이조 한 칠천억 정도 가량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또, 어, 영업이익의 경우는 천육백칠십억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매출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소폭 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지난해는 적자를 기록했는데 올해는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죠. 어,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도 미국의 전기차 세액 공제의 일몰에도 역시 그 이 에이아이라든가 이 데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가 유피에스용 이에스에스 그리고 또 양극재 그리고 탈중국 전구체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에 대한 개선, 자신감을 드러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것들이 역시 동사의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어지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특히 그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인수 등을 통해서 수익성 개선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추세면은 연초 예고를 했던 대로 흑자 달성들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인도네시아 제련소의 지분 투자 성과도 실적에 좀 보탬이 될 것으로도 보고 있는데요. 일단 뭐 동사의 경우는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어, 일단 반영이 돼야 되지 않겠나 보여지죠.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현재 일단 그 기관과 외국인들 어, 매도에 좀 치중을 하고 있어요. 반면에 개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유입되고 있긴 한데, 일단 어, 최근 삼 분기 동안에 일단 기관 투자가들의 일단 동향을 보더라도 여전히 매도에 대한 압력들이 높습니다. 육 개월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렇게 여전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육 개월에 비해서 삼 개월 동안의 매도 압력들이 더 높아지고 있다는 점, 이번에 주가 상승을 틈타서 저희가 또 매도를 했기 때문이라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은 추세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지금 좀 더 길게 보면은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추세선의 저항들을 돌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 이제 이번 고점을 빼고 이 급격하게 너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추세를 이런 식으로 좀 그렸습니다만은, 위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면 벌써 추세를 벗어난 지가 오래됐었고, 지금 이와 같은 하락 추세선의 저항을 그려봤을 때 새로운 돌파구를 만들어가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반이 되는 거래량들 상당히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지금 현재 상태로 보게 되면은 어, 일단 어, 물량들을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세팅을 해나가는 과정들이 여기서 진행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하락에 대한 압력보다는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이죠. 지금 백이십 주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 부담들이 여전히 계속이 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거래량 수반이 이루어지면은 잠시의 눌림목 조정을 거친 후에 백이십여 선을 돌파하면서 백이십 주죠. 백이십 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돌파하면서 한 단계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본격적인 업황의 회복들을 앞서서 주가가 먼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상승을 좀 더 할 수 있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동사 전고점의 돌파와 함께 일단 십이만 원대에서 이런 가격대에서 많게는 십오만 원 정도까지 이런 상승에 대한 파동들이 진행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일단 어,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급 측면에서 개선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이십여 선이 일단 안착이 전제돼야 되긴 하겠지만 거래량이 보다 좀 더 회복이 돼야 되겠죠. 사백에서 오백만 주 정도의 기본적인 거래량, 최소 거래량입니다. 최소. 최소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수반이 되면서 여기 있는 매물들을 소화를 해줘야 돼요. 이 손바뀜 과정들이 잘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런 조건들만 충족이 되어진다라면은 결국에 전고점 돌파와 함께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상승 파동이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들은 시장이 완전히 조정이 지금 충격 조정이 마무리된 거 아니에요. 낙폭이 컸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반등들이 지금 현재 시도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 흐름들 지금 어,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완전히 고점 돌파라는 에너지를 축적을 했다라 보기가 어려워. 조금 그래서 앞으로 시장의 변동성도 여전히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림목을 이용을 해서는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매도에 대한 적극적인 흐름은 아니에요. 오히려 조정을 받을 때마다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이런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미리 그냥 가격대를 얘기를 드리는 건 의미가 없고 실시간으로 전체적인 시장의 추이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에코프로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문자. 문자로 주신 분들 그동안에 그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문자 이렇게 타점들을 잘 잡아드렸습니다만 문자 주신 분들은 어 정확하게 매도의, 매수의 급소 타점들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것들을 활용하시면 아주 수익들을 더욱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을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시초가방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시초가방 어, 본격적으로 일단 급등 랠리가 어, 진행이 되기 전에 일단 그 이 에코프로에 대한 급등 랠리 전에 단기적으로 수익들을 챙겨나갈 수 있는, 매일매일 승부를 하면서 수익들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병행을 하는 것들도 좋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시초가방을 이용해서 십이월 한 달 동안 백 퍼센트 수익을 챙기고 싶은 분들 바로 김사부라고 지금 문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주시면 시초가방에 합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